새로운 하루가 시작됩니다. 창문으로 들어오는 따스한 햇살 아래 주인공은 간단한 아침 식사를 준비합니다. 건강을 생각하며 진짜 미국산 비타민C를 섭취합니다. 이 작은 습관이 하루를 활기차게 만드는 첫걸음입니다. 주인공은 건강을 위해 진짜 미국산 비타민C를 선택합니다. 제품의 라벨을 살펴보며 믿을 수 있는 품질과 고함량의 비타민C에 안심합니다. 이제 건강한 하루를 위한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비타민C 섭취 후 주인공은 에너지가 넘칩니다. 일상 속에서 더 활기차게 움직이며 밝은 표정으로 업무에 임합니다. 이 작은 변화가 하루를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 카페에서 친구를 만난 주인공은 건강을 위해 비타민C를 추천합니다. 믿을 수 있는 제품과 그 효과에 대해 이야기하며 친구도 건강한 습관을 시작하길 권합니다. 주인공의 추천으로 친구도 비타민C를 섭취하기 시작합니다. 미소를 지으며 건강을 생각하는 모습에서 건강한 습관이 전파되는 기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저녁 식사 시간 주인공은 가족과 함께 건강을 위해 비타민C를 섭취합니다. 식탁 위에 올라간 비타민C 제품이 가족 모두의 건강을 지켜줍니다. 함께하는 시간이 더욱 소중해집니다. 운동을 시작하기 전 주인공은 비타민C를 섭취하며 에너지를 충전합니다. 건강을 유지하기 위한 노력이 몸에 배어나오는 순간입니다. 운동이 더욱 즐거워집니다. 비타민C의 효과는 피부에도 나타납니다. 주인공은 거울을 보며 건강해진 피부 상태를 확인합니다. 항산화 작용으로 피부가 더욱 환해지는 것을 느낍니다. 휴식 시간에도 주인공은 건강을 잊지 않습니다. 편안하게 앉아 책을 읽으며 비타민C를 섭취합니다. 이 순간이 몸과 마음을 치유하는 시간이 됩니다. 하루를 마무리하며 주인공은 건강을 지키기 위해 한 알의 비타민C를 섭취합니다. 이 작은 습관이 내일을 더 건강하게 만드는 힘이 됩니다. 건강은 하루하루의 선택입니다.